시리즈의 근본 중에 근본이라 할 수 있는 바이오하자드 1의 리메이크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엔딩까지 본 건 아니고 지금 기숙사 챕터 진행 중인데 여기까지 오는데에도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 이유는 진짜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바이오하자드 리2는 여기에 비하면 진짜 선녀입니다. 가장 쉬운 난이도여서 탄약도 잘 주어지는 편이지만 애초에 주어진 인벤토리가 너무 좁아 터져서 탄약을 위해 한 칸 소비하는 것도 아까워 죽겠고, 또 스토리를 진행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도구를 옮기려면 또 그것도 그것대로 칸 소비해야 하니까 미리미리 계산해두지 않으면 같은 구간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게 이후 나온 후속작들보다도 더 압도적으로 심하더라고요. 불편하고 자연스럽게 짜증도 유발되고, 게다가 크리스로 플레이하는 게 정식 스토리라고 해서 질 발렌타인이 아니라 크리스로 했는데 게임 시작한 지 한 서너 시간 정도 지나서야 크리스의 인벤토리가 6칸인데 발렌타인은 8칸인 걸 검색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8칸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뺑이 치진 않았을 겁니다. 물론 8칸이어서도 꽤나 불편했겠지만. 다만 조작감은 그닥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전 패드가 있고 패드 물려서 하면 이동이나 방향 전환 등이 수월하고, 조준 같은 경우는 정밀하게 컨트롤하는 게 좀 어렵지만 조준 보정도 있고 피격 판정도 꽤 관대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불편함과 그로 인한 짜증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은 분명 훌륭한 공포게임입니다. 앞서 말했던 시스템의 불편함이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쌓이고 쌓이는 불안감을 툭 건드리면 큰 공포로 이어진다는 이유도 있겠습니다만, 그런데 그런 거 다 안 따져도 이 게임은 그냥 분위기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공포예요. 이후 작품들에서 지겹도록 선보이는 중세풍 스산한 분위기의 저택, 어둑어둑하기 짝이 없는 배경, 나홀로 남은 듯 외부와 단절된 느낌을 주는 폐쇄적인 장소와 이동 경로들이 이미 충분히 공포감을 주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공포스럽게 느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건 등장하는 적의 외형입니다. 좀비들 외형이 무섭냐고요? 무섭긴 하지만 특별하진 않습니다. 이런 좀비 외형들은 이미 후속작들에서 지겹도록 많이 봤기 때문에 별로 특별하게 다가오지도 않았습니다. 흔한 바이오 하자드의 괴물들이죠. 제가 놀란 건 이후 작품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특별히 무섭게 디자인된 것도 아닌데 낯선 느낌을 통해 공포감을 주는 적 디자인이었습니다. 뱀은 무섭죠. 하지만 흔히 볼 수 있는 외형의 뱀입니다. 근데 엄청 커요. 거미 무섭죠. 하지만 이것도 그닥 낯선 외형은 아니잖아요. 근데 엄청 커요. <laughs> 침수된 공간이죠. 뭐 괴물 물고기가 나올 만한 곳인데 상어가 왜 여기서 나와? 이것도 평범하게 생긴 까마귀지만 엄청 매운맛이죠. 차라리 제일 기괴하게 생긴 댕댕이들이 오히려 제일 덜 무서웠습니다. 별로 특별한 디자인도 아니었지만 크기나 예상치 못한 장소에 배치하는 등의 장치로 낯설게 느껴지도록 했기에 더더욱 무서웠던 것이 아닌지. 앞서 말한 요소부터 이 낯설음을 통한 두려움까지 이래저래 바이오하자드 1 리메이크는 잘 만들어진 공포게임입니다.
마지막 소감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정말 이 바하1에서 계승할 부분은 계승하고 고칠 부분은 고치고 추가할 부분은 추가한, 다시 봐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게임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는 바하1과 빌리지 사이의 수많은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이런 계승점과 개선점이 같이 존재하기에 바하1에서 빌리지의 모습을, 빌리지에서 바하1의 흔적을 느낄 수 있었다는 생각입니다. 불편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공포게임인 바하1, 남은 챕터도 꾸역꾸역 힘겹게 힘겹게 나아가 보고자 합니다. 엔딩이 기대되는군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도 try try! 나만 불편할 순 없으니까. <laughs>